할렐루야! 오늘도 말씀하시는 주님 안에서 살아갈 힘과 나아갈 길을 찾으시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10월 17일 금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고 해서 마음 놓고 죄를 짓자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무에게나 자기를 종으로 내맡겨서 복종하게 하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복종하는 그 사람의 종이 되는 것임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죄의 종이 되어 죽음에 이르거나 아니면 순종의 종이 되어 의에 이르거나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전에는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 여러분은 전에 받은 교훈에 본해 마음으로부터 순종함으로써 죄에서 해방을 받아서 의의 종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해력이 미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방식으로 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자기 지체를 더러움과 불법의 종으로 내맡겨서 불법에 빠져 있었지만 이제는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종으로 바쳐서 거룩함에 이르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죄의 종일 때에는 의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그때에 무슨 열매를 거두었습니까? 이제 와서 여러분이 그러한 생활을 부끄러워하지만은 그러한 생활의 마지막은 죽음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죄에서 해방을 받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삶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죄의 삯은 죽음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바울은 또다시 은혜의 복음이 불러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질문을 정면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고요? 그렇다면 이제 마음 놓고 죄를 지어도 되는 것 아닙니까? 바울은 이 오해를 풀기 위해서 당시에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었던 종이라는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바울의 논리는 아주 명쾌합니다. 16절 말씀처럼 인간은 결코 중립적인 존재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무언가의 종으로 살아갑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나 자신을 내어주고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주인이 결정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중립지대란 없습니다.
선택지는 오직 둘 중에 하나뿐이에요. 죄를 주인으로 섬겨서 죽음이라고 하는 결과를 받거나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겨서 의와 영생이라는 선물을 받거나. 바울의 선포는 명확합니다. 18절, 여러분은 죄에서 해방을 받아서 의의 종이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신분이 바뀌었어요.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새로운 주인에 맞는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주인의 끝은 너무나 극명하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첫째는 진짜 자유는 존재할까요? 현대인들에게 종이라고 하는 개념은 매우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스스로 자유하기를 원하고 그 어떤 것으로부터도 종속되거나 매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너는 자유롭다. 내 인생의 주인은 너 자신이야 라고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방해받지 않고 진짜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의 선포는 그것이 거짓이라는 것을 폭로하고 있어요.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자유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즉시 다른 주인의 종이 될 뿐입니다. 중립지대가 없다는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돈의 종이 됩니다. 자본주의 시대가 만들어 놓은 허상 가운데 자신의 목을 매면서 살아갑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자신의 건강과 관계마저도 희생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들의 인정이라는 주인을 섬깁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에 얽매여서 끊임없이 자신을 포장하고 누군가의 거절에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자, 또 어떤 사람은 쾌락이나 중독의 종이 되어서 처음에는 내가 그것을 통제하고 즐길 수 있을 것 같았지만 나중에는 그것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비참한 상태에 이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이 말하고 있는 자유의 실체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유란 없습니다. 다른 주인을 섬기는 비참한 노예 생활이 있을 뿐이죠. 오늘 정직하게 내 마음을 들여다보십시오. 내 삶의 크고 작은 결정을 내릴 때마다 나는 정말 누구에게 순종하고 있습니까? 진짜 자유는 주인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나를 죽음으로부터 이끄는 악한 주인을 버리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시는 선한 주인을 선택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참 자유는 주님 안에만 있습니다. 둘째는 나는 나의 몸을 어떤 무기로 사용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속의 종은 주인을 위해서 일하고 그 끝에는 반드시 결과물, 즉 열매와 결산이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과거의 죄의 종이었을 때를 떠올려 보라고 말하죠. 21절, 여러분은 그때에 무슨 열매를 거두셨습니까? 죄의 종으로 살아갈 때 맺히는 열매는 무엇입니까? 순간의 쾌락이 있었을지 몰라도 그 끝은 언제나 부끄러움이었습니다. 죄책감, 허무함, 망가진 관계들, 불안함, 두려움. 이것이 죄가 주는 열매입니다. 그리고 그 열매의 최종 결산은 바로 죽음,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입니다. 그러나 이제 주인이 바뀐 우리의 삶은 전혀 다른 열매를 맺습니다. 22절, 이제 여러분은 거룩함에 이르는 삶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된 우리는 성령 안에서 사랑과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함, 신실, 온유, 절제와 같은 거룩한 성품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이 열매의 최종 결산은 무엇입니까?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 원해요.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는 주로 어떤 열매를 맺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까? 부끄러움의 열매입니까? 거룩함의 열매입니까? 지금 내가 걷고 있는 이 길의 끝은 죽음을 향하고 있는지 영생을 향하고 있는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새로운 신분은 반드시 새로운 삶의 열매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인간은 결코 회색지대에 설 수 없으며 반드시 죄의 종이거나 의의 종으로 살아가게 됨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망의 주인에게서 생명의 주인에게로 소속이 변경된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의 남은 삶은 새로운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며 거룩한 열매를 맺고 영생의 선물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기뻐하며 살아갑시다. 오늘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기회의 순간이자 축복의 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해방시켜 의의 종으로 삼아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합니다. 더 이상 돈과 사람들의 인정과 쾌락의 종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참 자유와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부끄러움의 열매가 아닌 거룩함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 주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